자, 문제 보겠습니다. N등분 한 건데요. 이때 사다리꼴의 개수야. 사각형이 사다리꼴인 거니까 사다리꼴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기만 하면 돼. 즉 직사각형도 사다리꼴 안에 들어가요. 아시겠죠? 한 쌍의 대변만 평행하면 그 이후의 모든 사각형은 다 사다리꼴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사다리꼴일 경우의 수를 FN이라고 하는데 F의 6입니다. 이게 첫 번째가 F의 6인데요. 육각형 그려놨죠? F의 7입니다. 와, F의 7 우리가 잘 안 그려보던 거라서 이게 살짝 어렵습니다. F의 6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사다리꼴 보죠. 모양 한번 보시죠. 모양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애가 있을 거 아니에요? 이렇게, 이렇게. 그렇죠. 요거 사다리꼴이에요. 됐나요? 요거 사다리꼴입니다. 그러면 여기 지금 변 하나에서 사다리꼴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쪽으로 다시 틀면 여기에서 사다리꼴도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러니까 변 하나에서 사다리꼴, 이런 사다리꼴이 6개가 나오는 거예요. 6개. 여기까지 괜찮니? 사다리꼴 6개 나오고, 그 다음에 직사각형 내가 사다리꼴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사다리꼴이죠. 아, 요거 직사각형이잖아, 노란색이. 이 직사각형이 6개 있는 건 아니야. 얘 여기에서 하나 만들면 이쪽에서 하나 더 만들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되냐면 겹친단 말이야. 그러면 6개가 아니라 몇 개밖에 안 되는 거지? 3개가 돼서 육각형 안에서의 사다리꼴은 그냥 사다리꼴 6개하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 3개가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총 9개. 칠각형이 좀 어렵거든. 자, 칠각형 한 번만 좀 볼게요. 칠각형 한 번만 좀 보겠습니다. 칠각형은 여기가 지금 정칠각형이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평행합니다. 아시겠죠? 평행하고 여기도 이제 평행합니다. 이렇게 평행한 거예요. 그럼 결국은 내가 이제 구할 수 있는 사다리꼴의 개수를 생각해 보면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냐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가 생각한 건 이거. 이렇게. 이렇게. 일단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돌리면, 자, 봐봐. 여기 변 하나 내가 그렸을 때 이거 사다리꼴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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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사다리꼴이 하나 더 나오거든요. 사다리꼴 두 개가 나오죠. 그러니까 여기 변 하나에 대해서 사다리꼴이 하나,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해서 7번 돌렸으니까 얼마가 되냐면 7 곱하기 2에서 14개가 나오는 거지. 됐나요? 14개가 나오는 거예요. 다시요. 다시. 봐봐. 요거 변 하나에서 내가 생각하는 사다리꼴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지고, 그 다음에 이쪽 변에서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. 얘가 이런 모양으로, 이런 모양으로 더 만들어져. 그러면 나머지 7개의 변에서 똑같이 만들어지겠지. 그래서 7이 14가 되는 거야. 여기까지 괜찮지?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나가 더 생각날 수 있을 것 같냐면 이렇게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. 요렇게. 요렇게.
아, 그럼 3개 만들어지는 거구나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. 아, 그럼 변 하나에 7 곱하기 2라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해도 되겠다. 7 곱하기 3이라고 해도 되겠다. 왜? 어차피 똑같은 게 쭉 계속 돌 거니까. 그러면 7, 3은 21이다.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변 하나에 빨간색으로 표시해 줄까요? 빨간색이 하나 만들어질 테고, 그 다음에 노란색이 하나 만들어질 테고, 그 다음에 요 파란색이 하나 만들어지겠다 라고 생각하면 도움이 되겠다. 그렇죠? 그러면 각각 변 돌 때마다 똑같은 형태가 계속 생길 거 아니야. 어차피 정칠각형이니까. 괜찮나요? 따라서 7, 3은 20이다. 겹치는 것만 있는지 잘 보시면 돼요. 얘처럼 직사각형이 나와서 겹치냐? 여기는 직사각형이 나와서 겹치지 않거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얘 두 개 더하면 총 몇 가지가 되냐면 30가지가 되겠지. 이렇게 그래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30가지. 네.